자, 그 다음 22번. 법률신문에서 무료 기사가 검색이 잘 되더라. 그래서 이제 유치권자의 이렇게 이제 검색을 하시면요. 자, 뒤에 봅니다. 어제 제가 해봤어요. 법률신문 가서 유치권을 해보니까, 자, 이게 무슨 글이고, 이거.
답설목.
좋은 거죠? 좋은 겁니다. <laughs> 유료보다는 좋은 거예요. 자, 여기 가서 유치권 하니까 이렇게 나왔어요. 유치권자의 무단 임대 행위 종료 후에 유치물의 소유권을 취득한 낙찰자, 제3자도 유치권 소멸 청구권을 행사할 수 있다. 자, 이게 뭐냐 그러면은, 제가 얘기했죠. 건물을 상가 건물을 지었어. 특히 상가 1, 2, 3층을 지었어요. 1층에 임대나면 월세를 많이 받는 이런 겁니다. 근데 이제 이게 유치권을 주장한 사람이, 공사비를 한 10억 주장한 사람이 거기다가 임대를 한 1년짜리 놨어요. 뭐 비어 있으면 좀 그러니까 뭐 자기가 이제 뭐 월세라도 좀 챙겨가지고 좀 하려고 놨다. 자, 그거를 우리가 딱 증거 자료만 가 있으면은, 자, 낙찰자도 야, 이게 유치권 성립 안 한다 얘기할 수 있는, 할 수 있단 말입니다. 그죠? 그럼 그때 어찌 됩니까? 지난번에 사업자 있다가 나온 사람의 전세계약서만 딱 챙기면은, 그거를 복사해서 딱 가지고 재판부에 딱 제출해버리면은 요거는 유치권을 깰 수 있다, 이 얘기입니다. 그래서 유치권자는 임대를 함부로 하면 안 됩니다. 자, 이럴 수는 있겠죠. 소유자의 동의를 받아서 또 가능하다 사니까, 그럼 임대인에다가 소유자 보고 좀 도장을 찍어주라. 안 찍어주겠지만은, 니고 조금 내한테 공사비도 안 준 게 있으니까 일단 좀 찍어주라. 이라고 둘이 같이 임대를 하면은 조금 낫지 않겠나. 만약 붙어도. 이제 그래 보이는데 지원체가 임대인이 되고 공사한 업체가 임대인이 되고 하는 것은 안 맞다. 이야기입니다. 자, 또 법률신문 가면 공짜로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유치권, 법정지상권, 분묘기지권, 뭐 온갖 검색을 해보세요. 해보면은 좋은 자료가 엄청 많이 나옵니다. 많이 나옵니다. 자, 그 다음에 23번은 RISS. 자, 여러분이 좋아하는 KISS가 아닙니다. 이게 아니고 RISS입니다. K가 아니고 뭐라고요? R, R. 비슷하다 생겨. R, R. 자, 요거 가면은 유치권, 법정지상권, 책자, 논문 다 볼 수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리스에 가서 유치권을 치보면요. 치보면은 여기 있죠. 부동산 경매 절차에서 유치권 신고의 문제점과 개선 방안 국내 박사, 요 눌리면은 바로 나와요. 그냥 보통 볼 수 있어요. RISS 잠깐 가보겠습니다.
뭐 키스입니까? 리스입니까?
이씨.
아, 리스구나. RISS. 자, 치면 나와요. 자, 여기 가서 자, 이렇습니다. 사위를 맞이하는데 사위가 뭐 박사 출신, 뭐 딸이 엄마 우리 자기가 박사다, 박사. 이름 대라. 이거 들어가서 조사하면 다 나옵니다. 저게 술 먹고 박사 된 건지 진짜 논문을 쓴 건지. 자, 우리 원장님이 뭐 책을 쓰다 하는데 한번 보자. 박사 썼는데 한번 보자. 환경 뭡니까? 자, 황경진 경매 이래 딱 치니까 막 나오죠. 아이고, 경공매 제도 문제점과 개선 방안에 관한 석사. 그 다음 뭡니까? 부실채권 투자 법적 융화에 관한 박사. 이리 나와야 술을 안 먹고 공부를 많이 한 사람이고, 여기 안 나오면 어디 됩니까? 그 사람은 술만 먹고 그냥 수료증입니다. 아니죠? 학위가 아니고 그거는 수료증. 그냥 막 입학만 뭐 주는 그런 수료증입니다. 그거 따따 보면 됩니다. 자, 단행본도 나오죠, 이게. 그죠? 단행본. 실전, 연구, 그 다음에 320선, 720선인데 지금 요거를 따듬어서 지금 책을 만들고 있습니다. 계속 만들고 있어요. 만들어 갖고 이제 앞으로는 신 720선 이런 식으로 이제 제목을 달든지 해서 이제 강의를 또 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이 정도 나와야 되지. 이름 넣어볼게 아무것도 안 나와. 그러면은
이름 잠깐.
한번 더 볼까? 좋다고.
죄송합니다.
안 너무 적이고.
오.
이거
네.
어디 있노?
아니, 논문이 안 나옵니까?
아니, 단행본도 나오는데.
아, 당연히.
자, 그럼 뭐
아까 저 밑에.
연금, 연금, 연금.
한번 해보세요.
모르겠다. 저기 가서 리스트 한번 물어봐라. 원장님 거 나오는데. <laughs> 자, 하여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사회 볼 사람은 항상 이름을 넣어가지고 석사다 박사다 그거 넣어가지고 이름이 검색 안 되면 됩니까? 저는 <laughs> 술만 먹고 <laughs> 그냥 학교 가서 부지런히 술만 먹고 그냥 많이 놀은 졸업생이다 보면 됩니다. 자, 그 다음 봅니다. 24번. 판결문을 보고 싶으면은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L박스에서 보든지, 저는 L박스 봅니다. L박스 가서 보든지, 안 그러면은 해당 법원에 판결서 인터넷 열람에서 사건 번호를 넣으면 된다. 아까 설명드렸어요.
판결문을 보고 싶으면은 어디 법원을 가든지 창원지방법원 가든지 뭐 서울중앙지방법원을 가든지 가가지고 오른쪽에 정보죠, 정보. 정보에 판결서 인터넷 열람이 나오는데 요것도 해보니까요. 2015년도 이후는 바로 쉽게 나옵니다. 이거는 바로 탁 튀어나오는데 2014년 연말까지 있는 거는 하루 이틀 기다려야 돼요. 1,000원 넣고 뭐 시간 좀 걸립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2, 3일쯤 되면 이제 막 날라옵니다. 뭐 이메일로, 저는 주로 이메일 받죠. 강의를 위해서 받는데, 요리 하시면 됩니다. 요렇게 번호를 알면은, 여러 창원지방법원 마산지원의 2010 가단 10567 이렇게 이제 번호를 알면은 됩니다. 그죠? 알면은 이렇게 넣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게 이제 하시면 되겠고요. 25번. 대법원에 가시면은 유치권 하면은 442건이 판례가 검증됩니다. 대법원에 가서 종합법률정보 가서 판례 가서 유치권 하니까 한 442건이 오더라. 442건. 자, 어떻게 하는 겁니다요? 공부 좀 하실 분은 어디 간다고요? 네이버 가서 대법원 치면은 종합법률, 지금 안 나오네. 넣어야 되겠네. 종합 뭐 법률정보. 자, 여기입니다. 이 동네에 가면은, 여기 가면은 이제 이 판례, 법령, 이렇게 이제 예규 같은 거 이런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판례 두드려 가지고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이 공부하는 오늘 유치권 이렇게 치면은 몇 개를 보여주느냐. 유치권에. 아까 보기에는 400, 이거 나오네. 몇 건요? 446건 나오죠? 그럼 여기 보면은 이제 건물을 인도해라. 뭐 유치권 싸움 해가지고. 그 다음에 뭐 토지를 인도해라. 자, 유치권 부존재 확인. 이건 누가 하는 겁니까? 주로 은행. 여러분 낙찰자들. 낙찰자들이 이제 낙찰받고 유치권 부존재 확인에 소를 한다든지 이제 이런 겁니다. 은행 같은 데서 유동화회사, 자산 유동화회사에서 주로 하는 데고. 그 다음에 유치권 존재 확인의 소, 이건 누가 합니까? 이거는 유치권자. 공사를 했다고 떠드는 사람, 공사업체에서 하는 거예요. 유치권 존재 확인의 소. 우리는 뭡니까? 유치권 부존재 확인의 소. 이렇게 해서 보통 하고 있습니다. 유치권 부존재 확인의 소. 되죠? 자, 이렇게 해서 쭉 있습니다. 있는데 요거를 쭉 좀 보시면은 도움이 되는데, 근데 이제 판례가요, 지금 이야기 들어보면 그동안 공개된 판례가 보통 보면은 0.08%가 뭐 그렇다고요. 0.08%. 너무 공개를 안 해요. 이제 법원 안에서는 이제 판사나 뭐 이런 이제 일을 보는 사람들은 안에서 한번 검시 100% 되는데 이게 안 되니까 저 국회 도서관 가면은 이제 또 그렇게 검시는 된대요. 되는데 그것도 줄을 서가지고 완전히 그냥 그 뭐 법무법인의 여직원들이 줄을 빡 서가 그것도 컴퓨터 한 두 대인가 세 대가 있는 모양인데 줄을 서야 된대요.
그래서 요거를 사법부에서 빨리 공개를 하자. 이제 전부 다 100% 막 공개해보자. 이름은 황경진 하면 되고 황땡땡 이런 식으로 공개하자. 지금 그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하고 있는데 아직까지도 공개가 안 돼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는 모르는 거죠. 이제 모르고 이제 앞으로 AI가 이제 지금 챗GPT나 AI 같은 게 이제 지금 계속 나오니까 그게 공개가 되면은 또 이제 문제가 변호사를 선임 안 할 거라고. 그죠? 자, 수문을 잡았는데 매각 지어야 됐다. 내한테 이길 수 있는 좋은 판례 한번 꺼내봐. 그러면 막 다섯 이렇게 주르르 높이거든. 그죠? 그 다음 이런 거죠. 딸이 시집가는데, 친정 엄마가 축사를 써야 되겠다. 아들이 장가가는데 아버지가 주례를 보면서 주례사를 써야 된다. 하나 써줘. 그러면 A4 하나 타 나옵니다. 그거 읽어보면 막 눈물이 흘 정도 나온다. 이런 시대입니다. 알겠죠? 논문도 보니까 이래요. 논문도, 석박사 논문도 지금 이제, 챗 GPT 해가지고, 거기에 의존을 좀 하는 것 같은데, 여러 한 50% 논문을 쓰면은 나머지 50% 정도는 챗 GPT에서 넣으면은 아름답게 문장을 탁 구성해서 A 플러스 학점 준대요. C 플러스 놓을 거를 A 플러스 만든다니까, 이게 문제가 지금. 알겠어요? 그래서 앞으로 이제 <laughs> 이 문제, 이게 문제예요, 이게. 그래서 기초만 조금 따듬하게 딱 해갖고 챗 GPT 하는데 탁 넣어주면은 뭐 C 플러스 될 게 A 플러스 학점이 오고 막 싹 따듬하고 뭐 그런 시대가 됐어요. 그죠? 그래서 지금 이제 이거를 빨리 공개를 해줘야 좋은데 공개를 안 하고 숨어가 있으니까 이게 제가 그러죠. 제가 그 농지 낙찰 받으니까 재실이 있어요. 큰 재실이 있어요. 농지가 아니래. 불법 건축물이다. 농지 발급 못 하겠다. 면서기가 뭐 산업계장이 내 손에 장을 찢으라. 농지법 개정시키라. 니가 그러면 해주라. 그러면 개정을 시키라. 농지 아니잖아. 그거다가 큰 재실 하나 턱 앉아 있는데 니 농지 300평에 그 살라 건데 그 큰 재실 50평짜리가 턱 앉아 있는데 그 뭐 농지고 불법 건축물이다. 자, 이래가지고 이제 그거를 소송을 했어요. 행정심판 청구. 자, 해서 이겼어요. 재결 났어요. 그래갖고 제가 이제 이겨가지고 농지 받아내고 다 했는데, 그러면 그 판결문이 검시하면 나와야 될 것 아닙니까? 안 나온다고 이게. 행정심판위원회 가서도 검시해도 안 나와요. 이게. 안 나와요. 이런 우리나라 시스템이 이렇습니다. 그게 이제 변호사들이 이제 오라 이거지. 변호사한테 오면은 저 변호사는 이제 저거가 또 알아서 또 뭐 이렇게 저거끼리 연락하고 이렇게 또 뭐 찾아내고 이런 뭐 하는가 봐 또. 그래서 이제 돈을 주고 하라. 돈을 주고 <laughs> 공짜로 하지 말고 그게 아닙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뭐 그래도 몇 개 안 되지만은 막 이기라도 보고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라 말입니다. 공부를 하고.
자, 그 다음에 26번. 국가법령정보센터에서 유치권 판례를 검색할 수 있느냐? 뭐, 그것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두 가지 보통 보면은 대법원에 가서 종합법률정보 가든지 국가법령정보 가서 판례를 이렇게 찾으면 비슷하게 같이 나옵니다. 이거는 445개, 위에는 442개, 그러니까 3개 틀리네. 비슷하게 판례가 검지돼요. 딱 오픈되는 거 판례 그거밖에 안 보입니다. 그럼 뭐 유치권이 뭐 445개밖에 없느냐? 아마 4만 건 정도 될 건데 내가 볼 때는 이게 될 건데 이게 너무 이게 안 보이는 일부만 조금 조금씩 맛배기로 딱딱 보이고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빨리 공개를 해야 되겠다. 27번입니다. 27번. 대한민국 법원에 가서 판결을 제가 넣어보니까 거기에도 어느 정도 조금 이거는 41개 더 작죠, 그죠? 41개 10분밖에 안 됩니다. 그래도 괜찮은 판례가 이제 몇 개 조금 더 괜찮은 판례들을 놓습니다. 자, 38번 보니까요. 건물 임차인이 임차 건물의 인테리어 공사 비용 등을 주출했더라도 임차인이 영업을 위해서 했기 때문에 유치권이 성립 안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이제 예로 상가에 특히 이제 시설비 많이 들어가는 게 있죠. 시설비가 많이 들어가는 게 주로 뭡니까? 커피점도 시설비 많이 들어갑니까? 어떻노? 커피점도 좀 들어가죠, 그죠? 들어가는데 경매들 앞에서 예로 들면은 내가 투썸 플레이스 커피점을 해갖고 권리금 한 3억 주고 시설 한 5억 주고 했어요. 했는데 경매들 앞에서. 그러면 내가 받을 수 있습니까? 안 받습니까? 못 받죠? 권리금도 no. 시설비도 no. 유치권에 받자 그거는 인지 안 되는 거. 왜냐, 그러면 건물의 가치 증가도 아니고 안에 내부 인테리어 아니고 인테리어 비용 이런 건 안 돼. 그러면 낙사자는 좋다 나쁘다? 좋은 거예요. 권리금이 세다. 그 다음에 뭐 시설비를 본게 어이구 쁘까쁘까 해놔서 <laughs> 이런 거는 좋은 거죠. 그러면 딱 1차에서 그는 낙사 받았비도 월세를 전에 1,000만 원 그러면 요번에 낙사 받아서 2천만 원 그러면 줘야 됩니까? 안 줘야 됩니까? 임차인이. 투썸 플레이스 예로 권리금 3억에 시설비 5억이 들어가고 8억이 투자가 됐는데 거기 낙동강 오래 되니까 월세 1,000만 원 거는 거는 뭐 2천만 원 돌아간다 해서 아 싫어 나 나갈게 그러면 뭐 집어 쓸지 뭐. 그죠? 그럼 나는 이제 그거 그대로 뭐 권리금도 받고 이제 다 할 수 있는 거죠. 자, 유치권 확인의 소는 누가 한다고요? 공사업자들. 우리는 유치권 부존재 확인의소 이런 겁니다. 그런 것들은 주로 우리가 하고 은행 같은 데서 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28번 L박스. L박스는 좋은 것이 저는 이제 매달 29,000원 줘요. 주는데 1심, 2심까지 볼 수 있어요. 예로 3심을 어떻게 찾았어요? 했는데 이게 1심, 2심을 볼 필요가 있어요. 그래 좀 상세하게 볼 수 있거든요. 볼 수 있는데 또 3심도 이런 게 있어요. 심리 불속행 기각 이래가지고 아 2심 판결 예 그거 맞습니다. 딱 두 줄밖에 없어요.
그건 3심 봐봤자 별 내용 도움 안 되잖아요. 그럼 2심을 또 찾아라 그러면은 이게 또 어렵습니다. 이게. 또 그럼 아까 대법원에 가서 뭐 신청하면은 뭐 바로 나오는 것도 있지만은 또 며칠 기다려야 되는 것도 있고. 그래서 L박스 가서 하면은 1심, 2심 이거를 보통 잘 없죠. 없는데 이제 신청해 놔면은 막 바로 2, 3일 쉬면 또 저기 자기들이 신청해갖고 내 일할 거를 대신해 주는 겁니다. 저거들 사람 바쁘니까 지금 언제 뭐 2심 신청하고 1심 신청하고 이리 자꾸 할 수가 없으니까 이제 주고 해봅니다. 그래서 경매 쪽은 웬만하면은 막 웬만한 거 제가 본 거는 다 등록되어 있습니다. 지금은 다 되어 있어요. 하여튼 L박스 변호사들이 많이 써요. 변호사들이 많이 쓰고 있습니다. 변호사들이 판결문 자기들 결정이 굉장히 중요하죠. 판례를 찾아야 되는데 유사한 판례를 찾으려고 하면 검색이 되고 막 유사한 판례가 나오고 막 그래요. 그래서 국내에서는 이제 그런 대로 아주 유용하게 쓸 수 있는 이 사이트입니다. 변호사들이 주로 많이 쓰고 있습니다. 자, 29번. 수원지방법원에서 유익비라 하는 것은 객관적 가치를 증가하기 위해서 필요비라는 것은 임차물 보존을 위해서 한 거다. 유익비, 필요비, 이야기는 들어봤죠? 자, 그런데 전세계약서에 반한다. 이거는 유치권을 포기했다. 빼앗다, 그죠? 자, 그렇게 해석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것도 판결에서 이제 아까 그 판결, 대한민국 법원 가서 판결에서 보니까 이제 그런 이야기가 된 판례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참 보시면 되고요. 공부 삼아. 자, 30번. 유치권자에게 지급한 합의 금액이 양도세 계산할 때 필요 경비로 공제해 주는가 해줍니다. 자, 우리 이제 아까 보니까 진성 유치권 있었죠. 진성, 살아있는 유치권. 진짜 줘야 되는 유치권. 자, 그런 것들은 유치권 상당 금액을 지급했을 때, 자, 그럼 이렇습니다. 내가 10억짜리 상가를 3억에 샀는데 유치권을 2억을 인정을 했어요. 우리 또 판결문도 가 있고. 그래서 내가 그거를 2억을 주고 내가 추가 부담을 했어요. 그럼 낙찰, 투입 금액 5억이죠. 5억을 계산해서 내가 팔 때, 예로 9억에 팔았다 그러면은 4억이 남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다. 유치권 준 금액을 이제 필요 경비에 포함해 주겠다 이 말입니다. 필요 경비에. 이해가시죠? 네. 그런데 보통은 판결문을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판결문. 세무서에서 자, 2억은 짜고 할 수가 있죠. 예를 들면은 야, 니 신고해라. 내 낙찰 받을 낀데 니 2억 신고해라. 그래 둘이서 낙찰 받았어요. 3억에 받아놔고 서로 나 여기 유치권이 신고된 경매물과 나 2억을 줬습니다. 그거 서로 짜고 할 수 있다, 할 수 없다.
할 수도 있죠. 사람이란 거에 얼마든지 할 수 있으니까 가급적이면은 이제 소송에서 받았던 판결문 같은 거 그런 거를 첨부해 주면은 누가 시비 걸 사람이 없죠. 근데 판결문 없고 서로 합의한다 이래갖고 2억을 통장에 줬다가 더 뒷날 또 걸마가 다시 백 받고 뭐 이런 게 나타나면은 안 된다. 그래서 합의 금액이 판결문이 좀 필요하더라. 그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eTax 코리아 가서 유치권 검색하면 이런 게 많이 나옵니다. 나오는데 거기에 보면은 이제 필요경비에 산입된다. 이야기입니다. 자, 31번 마찬가지. 유치권자의 유치권 상당 금액을 지급한 게 필요경비 공제된다. 요거는 이제 세무서에서 자기들이 이제 답을 준 거 이런 겁니다. 이제 한 거니까 요거는 이제 필요경비에 포함한다 하는 것은 팔 때, 매도할 때 이제 취득 원가에 봐주겠다는 말이다. 취득 원가에 봐준다. 자, 물어봅시다. 10억짜리 상가가 아파트에 6억이 아마 한 4억짜리 전세가 있었어요. 4억짜리. 내가 4억에 받았어요. 자, 그러면 취득세를 4억에 냅니까? 8억에 냅니까? 여러분들이.
4억에.
안고 샀는데. 전에는 4억에 냈어. 취득세를. 4억에 전용이 85제곱미터 이하다 크면은 1.1% 냈어요. 4억에. 지금은 딱 가면은 취득 세무과 구청에 가보면은 딱 옥션을 보고 아, 4억 인수 때문에 4억에 사셨네요. 그래서 8억입니다. 그 8억 곱하기 1.1% 딱 줬습니다. 상가 아까 여기 있죠. 인수. 그것도 아, 선생님이 7억에 낮춰 받았는데 요거는 취득세는 9억에 대해서 물리겠습니다. 이랍니다. 지금은 이제 적어도 봅니다. 딱 옥션을 보고 아, 이게 인수 예상배 다 본 게 인수가 있네. 금액이 탁 튀어나오는 거는 그냥 바로 그냥 그거를 가지고 두드려 팹니다. 그럼 팔 때는 나도 당연히 그죠. 나 2억을 4억을 내가 안 왔으니까 팔 때도 그거 빼주라. 당연히 할 수 있습니다. 그게 이제 필요경비죠. 빼주라. 취득원가에 넣어달라. 이 이야기입니다. 그게 된다. 얘기입니다. 된다. 옛날에는 그래도 옛날에 처음에 강의할 때는 야, 너가 2억이나 4억에 싸게 사면은 취득세도 싸다 했거든요. 그거는 옛날 이야기입니다. 옛날 이야기고 지금은 다 쳐다보고 아이고 예상배 낭비 보고 적어도 다 답을 주고 있습니다. 자, 이거는 그냥 조금 하시면 되고 32번. 집합 건물의 3년 이내 공용 부분 관리비 중에서 승계인이 부담하는 체납 관리비도 양도세 계산할 때 세무서에서 필요경비로 빼주는가? 빼준다고 합니다. 그렇죠? 자, 우리 공용관리비를 물어야 되죠. 공용관리비. 공용관리비도 보면은요, 31억짜리를 4억이나 받습니다. 이게 상가를 받을 때에 아파트의 전 입주자가 체납한 관리비가 아파트 관리규약의 정함에 따라서 그 특별 승계인에게 승계되는지 여부, 공용 부분에 한해서 승계한다. 근데 대부분은 이 체납 관리비는 대부분은 공용입니다. 공용이 뭐냐 그러면은 전용은 전기수도죠. 전기수도 뭐 딱 그게 표시가 나는데 공용은 이제 주로 관리비 보면은요, 미화원, 경비원, 이 인건비가 많거든요, 사실. 그게 이제 많기 때문에 대부분은 공용입니다. 또 상가가 또 몇 년 비었다 하면은 그거는 거의 99% 공용입니다. 그죠? 비어있는데 전기수도가 나올 리가 없잖아요. 없고, 그냥 공용 관리비가 밀린 거는, 자, 우리 수강생 요거 낮춰받았어요. 요거 낮춰받고 1억 7천만 줬어. 공용 관리비만. 그거 줘야 됩니다. 안 줄 수가 없어요. 안 주니까 관리사무소에서 전기수도를 안 넣어주는데 뭐. 아니, 공사를 해야 되는데 미리 리모델링 공사했는데 공사를 못하게 아예 전기수도 안 준다. 그래서 결국 1억 7천 줬는데, 그거는 팔 때 이제, 팔 때 양도소득 계산할 때 좀 도움을 받을 수는 있어요. 필요금 빼주니까. 자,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제 그걸 다 빼준다. 공용관리비 요거는 다 공제가 된다. 세무서에서 알고 있습니다.